안녕하세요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 보카바이블 입문편 접두어 접미사를 통해 보카바이블 사 점 영 B권을 빠르게 공부해봅니다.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. Take care, 돌보다입니다. 돌보다. 관련된 어근이 있는데요. Care, cure입니다. 유명한 표현이 있습니다. Take care of something. 그 무언가를 소중히 여기다. 소중히 하다. 사실 돌본다는 의미는요. 그 무언가를 소중히 하는 마음. 그래서 소중히 한다라는 의미입니다. 아래 하단에서 관련된 예시 찾아볼까요? Care, 걱정, 걱정하다, 신경 쓰다. Curious, cure, 호기심이 강한, 이상한입니다. Care부터 보겠습니다. 이 care는요, 이 명사와 동사를 둘 다 만드는데요. 이 걱정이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돌봄이라는 표현이 있고요. 또 주의, 또 보관이라는 의미도 추가적으로 있습니다. 또 동사로 걱정하다, 신경 쓰다. 이게 무언가를 신경 쓰고 또 걱정하고 애호하고 돌본다는 의미로 확대되는데요. 관련된 동사구가 있죠. 우리 care for. 이게 무언가를 좋아하고 애호하고 바란다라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무언가를 좋아하다. 이게 좋아해야 신경 쓰고 돌보겠죠. 그리고 care about. 그 무언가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신경 쓰다입니다. 그래서 아, 그 무언가에 관심을 두고 좋아할 때 우리는 주의를 두고 돌볼 수 있구나, 소중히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또 알 수 있죠. 그 다음 curious로 넘어가겠습니다. Curious, 호기심이 강한인데요. 여기에 cure, 이 cure이라는 take care 이라는 돌보다의 의미가 있습니다. 거기에 I O U S라는 형용사형 접미사가 만나서요. 호기심이 강한, 묘한, 이상한, 기이한의 의미가 된 겁니다. 명사형이 있죠. Curiosity. 그래서 호기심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
오늘요, 무언가를 돌보다, 소중히 여긴다 라는 take care의 의미, care, cur를 살펴봤습니다. 예시로서는 care가 curious 봤네요. 어떠세요? 이해가 조금 더 명확하게 되시나요? 무언가를 좋아해야 신경 쓰고 돌볼 수 있지 않을까. 아, 그래야 걱정도 하고 또 소중히 여기는 마음까지 나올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